Hello, I'm your Richard. 삼십이 번 Listen to emotional moment aware observation work conversation role not have a clue as a child on the tip of one's tongue argument overtire worried recital come up with justify circumstance a series of silent reflect notice tired frown mention wait for response. 네, 삼십이 번 본문 고고. As you listen to your child in an emotional moment, be aware that sharing simple observations usually works better than asking questions to get a conversation rolling. 이게 as가 뭐 접속사인데요. 그 when하고 어, 비슷해요. 뭐뭐 할 때, 요 문장에서는요. 당신이 listen to 들을 때, 누구를? 당신의 자녀, 즉 자녀의 말을 들을 때입니다. 이쪽이 우리 부사절이니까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number two 해주고. 근데 어디 속에서냐면요. 어떠한 순간인데요. 아, 감정의 순간, 어떤 한 감정적인 순간 안에서 있는 그 아이의 어떤 말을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좀 뭔가 기쁘거나 슬프거나 이런 감정적인 어떠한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거를 어, 유 부모죠. 부모가 들을 때 Be aware, 알고 있는 상태이어라. 이제 명령문인데요. 알고 있으세요. 뭐를? That절을. 요 that절을 좀 알고 있으세요. 요럴 때. Sharing that절이 주어입니다. 나누는 것, 공유하는 것. 뭐를? 단순한 관찰들을, observations. 단순한 관찰들을 나누는 것이 보통 효과가 있다, 일한다, 효과가 있다 라는 것을 좀 알아야 해요. 알고 있으세요. 근데 효과가 더 better, 더 효과가 있대요. 뭐보다? Better 비교급 than. 자, 여기 앞에 이 공유하는 것하고 비교되는 물어보는 것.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는 건데요. 뭐 하기 위해서냐면요. Get 오형식 구조인데요. 이 목적어를 계속해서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해요. 대화가 계속해서 굴러가도록 하기 위해 질문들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단순한 관찰을 내가 보니까 이렇더라 저렇더라는 거를 서로 이야기하는 것, 공유하는 것이 보통의 경우에는 더 효과가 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으세요. 네. You may ask your child, "Why do you feel sad?" And she may not have a clue. 부모인 당신은 물어볼 수도 있어요. 우리 물어보다가 이제 사형식 누구에게? 당신의 자녀에게 아이요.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로 이렇게 직접 화법을 썼네요. 자, 요것을 당신의 자녀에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왜 너는 feel sad, 어, 슬픈 느낌을 이렇게 느끼니? 너 왜 이렇게 슬픈 거야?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 슬프다라는 게 이 감정의 어떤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화를 연결해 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면 어, 우리 그 그녀, 여기서는 어, 우리 딸이 되겠네. 어, your child인 딸이 뭐 이제 아들일 수도 있는데 아, 이런 상황, 감정의 상황이니까 이제 특히 이제 딸을 등장시켜서 어, 그녀가 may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뭐를? 어떠한 단서, 실마리 이런 거를 가지지 못한다는 얘기는 이 슬프긴 슬픈데 우리 자기 자신도 왜 슬픈지 그 원인, 단서를 모른다는 거죠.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아직 어리기 때문에.
As a child, she may not have an answer on the tip of her tongue. 한 아이로서 우리 그녀는, 자식은 가지고 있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해답을. 어디에? On the tip. 이 팁이 끝인데요. 어, 우리 그 봉사료 팁 말고 그 다음에 her tongue, 이게 혀거든요. 혀, 혀 끝이에요. 우리말에도 뭔가 좀 알 것 말 것, 그래서 혀 끝에서 맴돈다 이런 말 쓰잖아요. 그래서 어, 바로 이제 어, 이 혀 끝에서 맴도는, 당장 떠오르는 게 이제 on the tip of her tongue입니다. 뭐가 물어봤을 때 바로바로 이제 말할 수 있다는 얘기는 대답이 혀 끝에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그만큼 신속하게 답할 수 있다는 건데 그렇게 신속하게 당장 떠오르는 answer, 해답을 may not 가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가질 수도 있겠지만 maybe she's feeling sad about her parents' arguments, or because she feels overtired, or she's worried about a piano recital. 아마도 그녀 자식인 딸은 is feeling 느끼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는데 이러한 슬픈 감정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무엇에 대해서, 무엇 때문에 이제 감정의 원, 이 슬픈 감정의 원인인데 그녀의 부모님들의 어떠한 말다툼, 이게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자, 왜냐하면 우리 자식이 feels 느끼기 때문인데 이번에는 tired가 피곤한 건데 지나치게 너무 피, 어, 피곤하고 피로해서 그래서 좀 슬플 수도 있어요. 아니면 또 우리 자식이 is worried 걱정이 되는데 뭐에 대해서? 앞으로 다가올 피아노 독주회, 이거에 대해서 걱정이 되거나 너무 피곤한 느낌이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싸우셔서 어 이렇게 이제 슬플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가 이유 있을 수 있는데 자, 이거 중에서 어떤 게 나의 이 슬픈 마음의 아, 큰 원인인지 요게 이제 분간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But she may or may not be able to explain any of this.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그녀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be able to가 이제 할 수 있는, 근데 설명, explain 설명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 어, 이런 것 중에 어떤 것도 설명 가능하고 위에서 이, 예로 나온 것 중에 어떤 것 그것 때문에 그래 라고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어 모르겠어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And even when she does come up with an answer, she might not, I'm, I'm sorry, might be worried that the answer is not good enough to justify the feeling. 그리고 자, 뭐뭐 할 때인데 even 심지어 뭐뭐 할 때조차도 그녀가 딸, 자식이죠. come up with는 뭔가를 떠올리는 건데 강조해 두라고 그래요. 그래서 원래 she comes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렇게 나눠뒀다는 건 강조. 그녀가 정말로 생각해 낼 때조차도 뭐를 하나의 해답. 아, 내가 왜 슬프냐면요. 이렇게 그 답을 어 생각이 에, 생각해 냈을 때조차도 자, 우리 우리 딸은 또는 뭐 이게 뭐 꼭 딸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들 딸 다 합쳐서 자식은 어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뭐가 걱정이 될 수 있냐면 that절이 걱정될지도 몰라요. 자기가 슬픈 이유에 대한 그러한 이 아주 그 야 이거 때문에 그래요 라고 생각했는데 그 어, 답이 is not good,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be동사 다음에 보어인데요. 충분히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야. 뭐 할 만큼? justify, 정당화할 만큼. 그러한 슬픈 감정을 정당화할 만큼 충분히 훌륭하지는 않다라는 것, 이거를 걱정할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떤 아 이게 내가 이래서 그런 것 같은데 과연 이게 정말 충분히 정당한 합리적인 이유인가, 요거 좀 판단이 안 될 수도 있어요. Under these circumstances, a series of questions can just make a child silent. 이러한 circumstances, 상황들 하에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연속되는 질문들은 그저 만들 수 있는데 오형식 목적어 한 아이를 목적격보로 형용사 silent 조용한 침묵을 지키는 한 아이를 조용한 상태로 침묵을 지키는 상태로 말을 못하는 상태로 그냥 만들어 버릴 수 있다는 거죠. 본인 스스로가 정리가 안 됐는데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면 계속해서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는데요, 모르겠는데요 이래버린다는 거죠.
It's better to simply reflect what you notice. 가주어이시고요. 여하튼 비동사 is, 그 다음에 good의 비교급, 형용사의 비교급 better. 더 좋다. 진주어 뭐 하는 게 그냥 단순하게 reflect, 반영해 주는 것, 나타내 주는 것, 그게 더 좋다. 어, 뭐를 나타내 주고 반영해 주냐면요. what으로 시작하는 불완전, 당신이 notice, 알아차리는, 여기 이제 뭐를 하는 게 없잖아요. What? 여기 what. 당신이 알아차리는 그 무엇. 당신이 부모가 알아차리는 것을 그냥 단순하게 나타내 주는 것이 더 좋다. 뭐보다? 질문을 계속 던져서 모르겠는데요 하는 것보다, 이런 답을 얻는 것보다 내가 봤을 땐 말이야 너 이러던데 라고 해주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You can say you seem a little tired today, or I noticed that you frowned when I mentioned the recital, and wait for her response. 부모인 당신은 말할 수 있어요. 직접화법이죠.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너 보인다. 약간 피곤한 상태로 보인다. 오늘. Seem도 역시 이형식, 그래서 보어가 필요한데요. Tire 피곤한이라는 형용사. tire가 피곤하게 하다는데 과거분사 형용사예요. 약간 피곤한 상태로 보인다 오늘. 이렇게 부모가 이렇게 관찰한 거를 갖다가 이렇게 나타내주고 공유해 주는 거죠. 너 조금 오늘 피곤해 보이는데 요 정도. 어떤 답을 갖다가 이제 직접적으로 어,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간접적으로 왜 피곤해 보이니? 라는 걸 깔고 있죠. 여하튼 너 피곤해 보여? 또는 나 부모죠. 어, 알아차렸어. that절을. 작은 that절인데 어, 네가 frown했어. 찡그렸어. 어, 얼굴 찡그렸다는 건데 뭐 했을 때? 내가 부모죠. 어, mentioned 말했을 때 그 어, 독주회, 피아노 독주회를 내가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너 얼굴 찡그리더라? 찡그렸는데 어, 그걸 내가 알아차렸어. 너 아까 내가 그 리사이틀 말할 때 너 왜 얼굴 찌그렸어? 이게 아니고 어, 너 내가 이거 말할 때 너 좀 표정이 안 좋던데. 요 정도 가볍죠? 자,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말한 다음에 기다려 <laughs> 기다려. 뭐를 기다려? 우리 딸의 또는 자식의 반응을 좀 기다려 보자. 좀 여유 있게. 자, 이런 내용이었어요. Alright.